너 이번에 차 바꾼다고 엄마한테 말했다며?
오빠가 보너스 받은 게 있어서 바꾸고 싶다고 하길래 그러라고 했어.
잘 됐네. 그러면 원래 타던 차는 나한테 주면 되겠다.
언니한테 그걸 왜 줘?
누구 탈 사람도 없잖아. 그리고 넌 언니가 달라고 하면 주면 되는 거지. 우리가 남이야?
오빠가 중고로 팔면 3천 넘게 나온다고 해서 바꾸는 거야.
그래도 이런 기회에 달라고 하지 언제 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너가 한번 잘 구슬려봐.
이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한테 시키려고 그러네.
그럼 너가 해야지 내가 해. 나보다 네 말을 더 잘 들을 거 아니야.
난 싫다고? 그렇게 차 가지고 싶으면 언니가 직접 일해서 사.
꽁으로 먹을 수 있는데 뭐하러 일을 해. 그리고 그게 네 돈이야? 어차피 매제 돈이잖아. 넌 그렇게 언니가 잘 되는 게 싫어?
어떻게 언니는 나한테 이래? 언니가 나한테 한 번이라도 언니 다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
언니니까 이러는 거지. 넌 내 동생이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고.
지금까지 당해온 것만 해도 나는 참을 만큼 참았어. 더 이상 언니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을 거니까. 앞으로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언니가 알아서 해.
너가 못한다고 하면 내가 해야지 뭐.
정말 이럴 거야?
너가 못하겠다며. 나는 그 차가 필요하니까 받아낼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봐야지.
그래, 어디 한번 해봐. 언니가 아무리 그래도 절대로 언니 마음대로 안 될 거니까.
차 계약한 거 취소했으니까 처형한테는 차 줄 수 없다고 자기가 대신 말 좀 해줘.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은 차 바꿀 시기가 아닌 것 같아.
언니가 오빠한테 연락해서 이러는 거야? 그런 거라면 신경 쓰지 말고 오빠하고 싶은 대로 해.
처형이 아니라 장모님한테서 연락이 왔어. 자매끼리 사이 틀어지게 생겼는데 나보고 양보하면 안 되냐고 하시더라고.
엄마가 그런 소리를 했다고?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지금 차도 멀쩡한데 조금 더 타고 다니다가 나중에 바꾸지 뭐.
오빠 그러지 마. 우리 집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오빠가 하고 싶은 대로 차 바꾸자. 오빠가 그러면 내가 미안하잖아.
이 정도는 괜찮으니까 나한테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저번처럼 돈 나가는 것도 아니잖아. 나 정말로 괜찮아. 오히려 자기가 나보다 더 화난 것 같은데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기분 좋게 넘기자.
내가 정말로 미안해, 오빠.
그러지 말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차도 바꾸면서 처형한테 차까지 줘버리면 그건 자기가 더 싫어할 거 아니야.
그건 그렇지만 아무튼 미안해. 나중에 내가 보너스 받으면 그때는 내가 도와줄 테니까 더 좋은 걸로 바꾸자.
자기 마음 충분히 아니까 그런 소리 안 해도 돼.
엄마가 오빠한테 차 바꾸니까 기존에 있던 차는 언니한테 주라고 그랬어.
아, 그거 아까 영훈이가 부탁을 하길래 내가 대신 박서방한테 연락만 한 건데 왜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래?
또 언니가 하라는 대로 했나 보네.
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엄마는 영훈이가 박서방한테 남는 차가 있다고 해서 그거 달라고 말하기가 부끄럽다고 하길래 대신 말해준 것뿐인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내가 분명히 엄마한테 말했지. 언니가 하는 말 곧이곧대로 믿지 좀 말라고. 엄마가 괜히 오빠한테 이상한 소리 하는 바람에 계약까지 취소하고 왔대잖아.
갑자기 왜 취소를 해? 엄마가 그래서 그런 거야?
지금 타고 있는 차 팔아서 새 차 사는 건데 차를 달라고 하면 우리가 돈이 어디 있겠어.
아이고, 엄마가 또 실수를 한 것 같네.
무슨 실수라고 그래. 엄마도 오빠 차 봤었잖아. 아무리 우리가 그 차를 안 탄다고 해도 그걸 중고차로 팔지 그냥 가지고 있겠어?
나야 차는 잘 모르니까 그랬지.
아무것도 모르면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엄마까지 이러면 나 정말 힘들단 말이야.
엄마가 잘 몰라서 그랬지 일부러 그랬겠어.
엄마는 맨날 하는 말이 똑같아. 몰라서 그랬다고 하지만 엄마도 사실은 다 알고 있었잖아. 언니가 욕심부려서 이런 일을 만든 게 한두 번이야?
영아야, 엄마는 정말 몰랐어.
몰랐다고? 어떻게 엄마가 몰랐다고 그래? 지금도 그렇지만 언니가 결혼하기 전까지 일하는 거 봤어? 그러면 언니가 여행 다닌 거며 쇼핑하는 건 전부 다 누구 돈일까? 엄마가 준 적 없었으면 뻔한 거 아니야? 전부 다 내 카드로 썼고 빚도 내가 다 갚아줬어.
그거는 자매끼리 사이가 좋다고 생각했던 거지. 엄마가 그렇게까지 어떻게 생각을 해.
엄마가 이러니까 언니가 더 그러는 거야.
영아야.
엄마한테 분명히 말할게. 앞으로 언니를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언니 소식 나한테 전하지도 말고 가운데서 중재하려고 하지도 마.
화난 거야. 알지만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아무리 못나고 미워도 네 언니인데 도와주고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지금까지 도와준 것만 해도 나는 할 만큼 했어.
영아야.
자꾸 이러면 나 엄마하고도 영 끊을 수밖에 없으니까. 내 얼굴 보고 싶으면 이러지 마.
너가 돌아도 한참 돌았나 보네. 어떻게 엄마한테 협박을 할 생각을 해? 효도를 못할 망정 패륜을 저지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하고 다시는 안 보고 싶다고 이렇게 무시하나 본데. 너하고 나 떨어지려고 해도 떨어질 수 없는 사이야. 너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내가 가만히 넘어갈 것 같아? 너가 연락 안 하면 내가 매제를 찾아갈 수도 있는 거고 너네 집까지 쫓아가서 따질 수도 있어. 그런데 내가 왜 그렇게 안 하는데? 넌 내 동생이니까 동생 쪽팔리지 말라고 이러는 거잖아.
그게 너가 생각하는 언니 모습이야?
얘가 정신이 나갔나? 너 지금 나한테 반말하는 거야?
난 너가 사람으로 안 보이거든. 빈대 같이 달라붙어서 빨대를 꽂으려고 하는데 내가 왜 널 사람으로 봐야 하는데?
뭐라고?
오빠한테 찾아온다고? 한번 찾아가 봐. 오빠가 내 말을 듣지 네 말을 듣겠어? 집도 오고 싶으면 와보던가. 나야 경찰 불러서 쫓아내면 그만이야.
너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못할 것 같아?
하라고 이러는 거야. 넌 직접 일하는 것보다 빨대 꽂는 게 더 익숙한 애니까 한번 실컷 꽂아보라고.
이게 진짜 내일부터 당장 갈 거니까 후회하지 마. 울고불고 무릎 꿇고 사과해도 안 봐줄 거라고.
그 무릎은 너부터 꿇어야 할걸?
너 22살 때 사고쳐서 입양 보낸 아기 말이야. 그거 형부는 아직도 모르지?
넌 어떻게 사람이 가장 아픈 곳을 건드려?
이제 와서 사람인 척 하지 마. 아프긴 뭘 아팠다고 그래. 너 하나도 안 아팠잖아. 아프다는 사람이 아기를 그렇게 보냈는데 몸보신 한다고 그날 바로 고기 처먹고 그랬어.
그래, 알았어. 너는 내가 앞으로 연락 안 하길 원했지. 그렇게 할 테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두 번 다시 너한테 연락 안 할게.
나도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너도 하고 싶은 대로 하라니까?
아영아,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너가 그 말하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 나 바로 이 집에서 이혼당하고 쫓겨나. 그러면 엄마한테 가야 하는데 엄마가 얼마나 힘들겠어.
그 집에서 나왔어도 엄마한테 바로 빨대 꽂을 생각부터 안 해.
엄마가 힘들면 결국엔 너도 엄마 도와줄 수밖에 없잖아. 내가 앞으로 연락 안 할게. 우리 여기에서 깔끔하게 끝내자. 이러는 게 너도 좋고 나한테도 좋잖아.
아니, 나는 너가 괴로운 모습도 보고 싶고 발등에 불똥 떨어져서 알바라도 하는 모습 보고 싶어.
영아야, 그만하자니까.
지금도 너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 아니, 이제는 내가 만든 판에 네가 올라갈 거야.
내가 잘못했어. 미안하니까 여기서 제발 멈춰줘.
싫어. 지금 바로 형부한테 다 말할 거야.
영아야, 그러지 마, 제발.
그래봐야 내 마음 돌릴 생각 없어. 그리고 엄마한테 가도 난 도와주지 않을 거니까. 앞으로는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건 네가 일해서 네 돈으로 해결해.
영아야.
차단할게.
영아야.